남정희 씨가 부른 새벽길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자, 구월달 지금 가장 햇볕이 잘 나, 에, 에, 따사롭게 비치면서 지금 신화 살찌우기, 벨브 살찌우기 이렇게 아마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꽃대도 이렇게 올라오고 잘 하고 계시죠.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서반에서 서호반으로 이렇게 발전한다. 반드시 거쳐간다. 그 다음에 호반에서 호피로 간다. 그리고 호반과 호피는 당나귀와 말처럼 비슷하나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제 그 서반, 서에서 서반, 에, 아, 그러니까 서에서 서반, 서반에서 서호반으로 해서 호피로 발전한 그 난초를 직접 한번 보면서 여러분과 <laughs> 다시 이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난초사랑은 우리 속담에 구렁이 지 멈춘다고 자기 채널 자랑이나 하고 그런 채널이 아닙니다. 그리고 들어가 보면 지 자랑이나 이제 실속은 아무것도 없어요. 난초사랑은 모든 걸 실제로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고. 예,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난초를 직접 보면서 이렇게 발전하는 과정을 여러분께 실제로 보여드린다, 그 얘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말로만 했지 않습니까? 이래 이래 한다고. 그런데 오늘은 난초를 보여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보여드리려다가 일단은 감각을 익혀야 돼요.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제가 오늘 앞에 있는 난초를 보면서 다시 복습하는 과정으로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아, 이런 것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거를 제가 실제로 보여드립니다. 자, 한번 그럼 난초 앞에 있는 난초를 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생겼죠. 자, 일단 복습하는 과정으로 이게 서입니다. 서. 서반이라고 하죠. 서반. 자, 서가 아니고 서반. 푸른색보다 약간, 약간 색이 있습니다. 서, 서 같은 색, 색이 나옵니다. 자, 이것도 서반입니다. 서반인데 이렇게 보면은 색이 약간 여기, 여기, 여기 묻어 있어요. 그러면서 올해 이제 한 촉이 나왔는데 약간 후육질로 이렇게 나오면서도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색이 약간 들어 있습니다. 이제 가을 햇살을 구월 달부터 따사로운 햇살을 살짝 주면서 하면은 이제 들어옵니다. 잘 보면 여기 들어와, 있, 들어와 있습니다. 이 색이 들어와 있어요. 들어옵니다. 이제 이렇게 발전했어요. 좀 후육질로 발전했습니다. 엽육도 두꺼워지고. 이게 서반입니다. 이렇게 서반. 자, 요것도 서반이에요. 이렇게 요것도 서반. 이거 많이 발전한 서반입니다. 자, 이런 이 정도 서반이 발전하면은 에, 이 윤작, 인작기가 있기 때문에 세력, 세력이 잘 되고 비료 잘 쓰면, 항상 제가 비료 잘 쓴다는 거는 다른 거 없어요. 질소 성분을 좀 없는 거, 인산칼리, 망간, 칼륨, 칼슘 이런 거 있는 걸 주면, 주면 이제 여기서 발전을 해서 서, 서호반으로 갑니다. 지금은 서반이거든요. 서호반으로 가요. 이런 식으로.
서호반으로 이제 발전을 해간다. 그러면 이제, 이제 제가 지금까지 서반 이렇게 보여, 서반을 세 개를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서반에서 호반으로, 호반에서 호피로 발전하는 지금 난초를 한번 직접 보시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이게 그 얘기입니다. 예, 서반이었어요. 아주 빈약한 서반이었습니다. 이렇게. 그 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서호반으로 이렇게 발전을 했습니다. 서호반. 이, 이, 지금 이렇게 제 손가락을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발전을 했어요. 이렇게. 이거는 호피가 아닙니다. 서반입니다. 서호반이에요. 호반. 그런데 자, 올해 신화 한 촉이 나왔어요. 나와, 나왔는데 자, 이건, 이것은 또렷한 호피예요. 예, 극황으로 이렇게 도구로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햇볕을 보면은 더 극황색으로 잘 들어옵니다. 자, 여러분 실제로 보셨죠? 자, 서반에서 <laughs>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서반이에요. 서반. 빈약한 서반에서 이렇게 서호반으로 발전을 했다 이겁니다. 호반으로. 엄청 발전을 했잖아요. 그런데 다음 올 신화가 서호반으로 나온 게 아니고 호피로 발전해서 나왔다 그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건 호피입니다. 네. 호피예요. 호피로 지금 발전하는 과정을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아주 색도 극황으로 들어옵니다. 지금 햇볕을 지금 살살 더 쪼이면은 많이 발전을 합니다. 발전을 한다는 건 이제 색이 확 들어와요. 호피, 그 아름다운 호피, 그 호피의 호랑이 얼룩무늬 색이 들어온다 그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자, 여러분 다 보셨죠? 지금 이 난초가 서반에서, 서반에서 호반, 호반에서 호반으로 발전한 게 아니라 호피로 발전했다 그 얘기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이 말씀을 드렸죠. 서에서 서반으로 간다. 서반에서 서호반으로 간다. 호반에서 에, 호피로 발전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나 호반 계열은, 에, 호반 계열은 호피와 호반, 호반과 호피를 호반 계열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제가 얘기했죠. 호피와 호반하고는 뚜렷이 달라요. 같으던, 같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제, 저는 확실히 얘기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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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같아요. 말하고 <laughs> 당나귀하고 비슷한 것 같아도 아니, 엄연히 다르지 않습니까? 호피하고 호반하고는 호반 계열이지 호피와 호반하고는 같, 예, 호반 계열이지 엄연히 호반이, 호반이 있고 호피가 따로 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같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나 다릅니다. 지금 여러, 여러분 보셨지만은 여기, 여기서 보셨지만은 서, 서반에서 호반으로, 호반에서 호반으로 이렇게 발전한 게 아니라 호피로 발전했다 이거 얘기입니다. 자, 이해가 가셨죠?
서반에서 호반, 호반에서 호피로 이렇게 발전을 간다 이거예요. 같은 계열이 인자끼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말하고 당, 말하고 당나귀는 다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발전해요. 그러나 호반 같은 계열이기 때문에 인자끼가 있기 때문에 예, 비를 잘 쓰고 이렇게 막 발전한다. 이거는 분명히 호피입니다. 이게. 자, 여러분 보셨죠? 오늘, 오늘 공부가 바로 그겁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이렇게 앞에 있는 난초들을 보, 보면서 이제 이 얘기만 했죠. 그러나 이렇게 발전한, 실제로 발전한 난초를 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자, 여러분 충분히 이해가 많이 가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 다실 때 좋아요다 이렇게 해주면 일, 언제 하는지 다 알아요. 일자가 손 이렇게 딱 하면 일자가 딱 뜹니다. 안 하고도 막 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구독자. 네, 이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예, 호피로 발전하는 과정을 여러분이 실제로 봤습니다. 자, 보시죠. 내년에 여기서 이제 호피가 더 색이 들어와서 발전한다 그 얘기입니다. 난초 사랑이었습니다.